북한산 노적봉 전투 승전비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95세 노병의 참전기의 저자 고 이동식 대령의 뜻을 육군 56사단과 모교인 경동고 후배들이 이은 건데요. 자세한 내용을 이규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제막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난 7일 육군 56보병사단 사령부에서 6.25 전쟁 북한산 노적봉 전투 승전비 제막식을 거행했습니다. 고 이동식 대령의 모교인 경동고등학교 총동창회에서 승전비 건립을 육군 56사단과 함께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밝혀왔고, 사단과 경동고 동창회는 6개월여간 긴밀히 협업한 끝에 제막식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북한산 노적봉 전투는 1951년 3월 22일 1·4후퇴 후 전세를 회복하기 위한 국군과 연합군의 총반격작전을 앞두고 3월 20일에 1사단 15연대가 북한산 노적봉을 탈환하라는 유엔군 사령관의 명령에 따라 지형적 불리함과 북한군의 저항에 맞서 5시간에 걸친 전투 끝에 탈환에 성공한 전투입니다. 이 전투의 승리로 국군과 연합군은 경기 북부 지역을 되찾고 총반격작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북한산 노적봉 전투도 고 이동식 선생님께서 저서를 발간하지 않으셨다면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을 것인데 이번에 저서를 발간하심으로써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고 우리 사단과 경동고등학교가 함께 이 승전비를 마련하고 제막을 하게 된 것을 참으로 다행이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 이동식 대령이 6.25 전쟁 참전간 개인이 꼼꼼하게 기록해 놓았던 진중수첩을 바탕으로 95세 노병의 참전기를 발간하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된 북한산 노적봉 전투. 승전기념비는 북한산 노적봉이 가장 잘 보이는 망경연못 일원에 건립해 참전 선배 전우들의 승전에 대한 뜻을 기리고 후배 현역 장병들의 정신교육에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자리가 조국을 위해서 산화하신 선배들을 기리는 우리 후배들이 영원히 널리 널리 알려줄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되었으면 그러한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이번 승전기념비 사업 추진을 계기로 육군 56사단과 경동고등학교는 각 기관의 발전을 위해 상호 협력을 약속하는 MOU를 체결했고 향후 지속 교류해 나갈 예정입니다. 육군 56사단은 북한산 노적봉 전투의 승리를 반드시 기억해야 할 자랑스러운 국군의 역사라며 선배 전우들의 희생정신을 잊지 않고 기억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국방뉴스 이규혁입니다.